안녕하세요. 석박사 통합과정 이형탁입니다. 저는 오늘도 촉각 관련된 연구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요. 어, 두 연구의 어, 주제는 훈련에 사용되지 않은 새로운 물체, 여기 표현한 new object를 인식하는 방법에 대한 연구입니다. 네, 그래서 어, 이번에 제가 준비한 두 논문은 같은 저널에 실려 있는 논문들이고요. 어, 저널의 이름은 IEEE Transactions on Systems, Man and Cybernetics Systems 라는 저널에 실린 연구들이고, impact factor가 팔 점 칠, 그리고 Automation and Control Systems 라는 분야에서 상위 십 퍼센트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연구는 few-shot learning을 이용을 해서 물체를 인식하는 연구이고요. 그래서 인트로부터 좀 살펴보면 첫 번째 문단에서는 이제 지능형 로봇이 어, 실생활에서 이런 산업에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 그 중에 object perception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이 object perception은 이제 말 한글로 하면 그냥 물체를 인식하는 그런 건데, 물체를 인식하는 건 사람이 이제 세상과 상호작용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물체 인식 같은 경우에는 사람 같은 사람은 그냥 뭐 물체를 만져서 어, 뭐 압력도 줘보고 뭐 마찰도 시켜보고 온도도 재보고 하면서 이렇게 사람이 직접 그 물체를 탐색하면서 이런 인식, 인식이 가능한데, 이런 앞에서 말했던, 말했던 이런 산업에서 사용된, 사용되는 지능형 로봇은 그런 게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사실 새로운 물체가 올 때마다 이 데이터를 어, 측정을 하고 새로 학습을 해야 된다는 그런 한계점이 있어서 이 연구에서는 약간 few-shot learning을 좀 사용을 하려고 하고 있고, 어, 이 few-shot learning을 사용함에 앞서서 어, 한 가지 문제가 생겼던 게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 그게 이제 뭐 재학습을 한다 해도 데이터를 측정을 해야 되는데 이 데이터 자체가 뭐 기존에 사용한 이런 뭐 진동, 압력 같은 데이터 같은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직접 물체를 만져야 되다 보니까 이 노이즈들이 조금씩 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노이즈를 해결하기 위해 위해 이제 새로운 측정 방식을 사용을 했는데 그게 이제 광 센서를 사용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다음 문단에서 설명하는 게 이 연구에서 사용한 광 센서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이제 어떤 연구를 할 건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먼저 이 연구에서 사용한 광 센서는 Lumini 그리고 에스씨아이오라는 광 센서인데요. 여기 밑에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 물체에 직접 닿지 않고 그냥 물체 위에서 이런 물체를 탐색하는 광 센서로 탐색하는 용도 어, 방법으로 데이터를 측정합니다. 그래서 이런 어, 데이터 측정도 이런 직접 만져야 되는 것보다 훨씬 쉽고 그리고 노이즈도 없는 이런 <clears throat> 방법을 사용을 해서 데이터를 측정을 했고, 이 측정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제 새로운 물체를 어, 인지하기 위해서 few-shot learning을 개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문제는 이제 해결을 했고 이제 본격적으로 새로운 물체를 인식하기 위한 방법으로 few-shot learning with Coupled Dictionary Learning 이라는 framework를 제안을 하게 됩니다. 어, 이 framework는 사실 어, 이름에 나와 있는 것처럼 dictionary learning을 좀 사용을 하는데요. 이 dictionary learning은 어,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사전을 만들어 놓고 이 사전을 기반으로 어, 새로운 물체를 정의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서 사용한 어, dataset은 이제 공개 데이터고 에스에스엠, 에스엠엠 오십이라는 dataset이고 총 오십 개의 타입의 object들이 있는데 이 오십 개가 어, 다섯 개의 재질 그리고 열 가지의 object, 어, 물체 이렇게 해서 총 오십 가지의 타입, 오십 가지 타입의 object들이 있고 어, 각 object마다 만 개의 샘플, 그러니까 어, 이 광센서로 찍은 데이터가 만 개씩 있었다고 합니다. 이, 이 연구에서는 만 개를 다 사용하진 않고 어, 트레이닝 할 때 이제 각 object당 어, 백 개의 샘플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few-shot이고 이제 new object를 분류하는 문제이다 보니까 트레이닝 데이터를 이제 랜덤하게 뽑고 그 어, 테스트도 이 트레이닝에 사용하지 않은 object에 대해서 테스트를 하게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어, 아래 그림은 이제 이 dataset에 들어있는 어, object들에 대한 예시이고요. 그래서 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뭐 어, 메탈로 되어 있는 거, 뭐 나무로 되어 있는 거, 종이로 되어 있는 거, 그리고 fabric으로 어, 섬유로 되어 있는 거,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 어, material로 되어 있는 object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 연구에서 제안하는 어, framework를, framework를 좀 어, 살펴보면 일단 framework 이름은 Few-shot Learning with Coupled Dictionary Learning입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이 dictionary learning을 활용한 few-shot이라는 건데 어, 지금 밑에 있는 그림에서처럼 어, 굉장히 복잡해 어, 프로세스가 굉장히 많아 보이는데 이 제가 표시해 놓은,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은 이 부분이 사실 가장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뒤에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고 왼쪽은 지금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측정한 데이터 두 개의 광 센서 데이터를 데이터를 이 차원 축소 방법인 PCA, MDS, LDA, SNE, TSNE 이렇게 다섯 가지 어, 차원 축소 방법을 사용을 해서 base feature를 뽑습니다. 이 base feature들을 또 한 번 더 하이브리드 해주는 어, 방법을 사용하는데 이 하이브리드 해주는 방법은 티더블유이디라는 방법이고요. 어, 단순히 그냥 feature를 의미 있는 feature들을 합성해주는, 의미 있게 feature들을 합성해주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서 제가 중요하다고 했던 부분을 좀 잘라왔습니다. 좀 잘라왔고 어, 여기 위에 세 줄은 루미니라는 특정에서 어, 어떤 학습을 하는 방법, 그리고 어, 학습을 하는 라인, 그리고 밑에는 에스씨아이오에서 나온 데이터를 feature를 이용해서 학습을 하는 라인 이렇게 돼 있고, 이 모델 framework 이름에서 있는 것처럼 여기 Coupled Dictionary Learning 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 어, 제가 네모로 쳐놓은 것들을 보면 어, 사실 coupled는 그냥 이 여러 가지 diction, dictionary들을 어, 합성해서 사용을 한다는 의미고, 중요한 건 이 dictionary입니다. Dictionary인데 보시면 네 개의 dictionary가 있죠. 각 데이터로부터 이런 dictionary를 뽑아낼 수 있는데 어, 그럴려, 어, 이 방법을 좀 이해를 하려면 dictionary learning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dictionary learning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 이건 이제 굉장히 어, 이 dictionary learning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놓은 블로그가 있어서 좀 가져왔는데 어, 이건 예시입니다. 그래서 여기 두 가지 이미, 이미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 이미지에서 디엠오에스라는 특징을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건 뭐 그냥 저희가 뭐 네파에서 PSD 뽑듯이 그냥 어떤 특징의 일종이고요. 그래서 어떤 한 사진에 대해서 여러 가지 특징을 뽑을 수 있겠죠. 그러면은 뭐 예를 들면 이 첫 번째 사진에서 수- 특징을 스무 개, 두 번째 특- 사진에서 특징을 스무 개 뽑을 수 있다고 가정을 하면 여기 가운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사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사전이 뭐 말 그대로 이미지 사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그래서 아까 사진 하나에서 스무 개의 특징들을 뽑, 뽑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사진 백 장이 있다면 백 장의 각 사진에 대해서 스무 개씩의 특징을 뽑습니다. 그러면 이십 by 백의 어떤 사전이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뭐 예를 들면 에프원 같은 경우에 첫 번째 사진의 어떤 특징들, 그리고 뭐 에프백 같은 경우에는 백 번째 사진의 어떤 특징들, 이렇게 해서 사전을 만들어 놓을 수 있고, 그렇, 어, 최종적으로 새로운 이제 이미지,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이 새로운 데이터가 이 사전들과 비교를 했을 때, 사전에 있는 데이터들과 비교를 했을 때 어떤 애랑 가장 비슷한지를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수식도 막 이렇게 돼 있고 행렬의 형식으로 돼 있어서 그런데 결과적으로 이 알파가 높으면 높을수록 테스트 데이터와 비슷한 겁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알파 쓰리가 가장 높았다. 그러면 이 새로운 데이터는 세 번째 사진과 거의 어, 유사하다라고 어, 판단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앞선 설명을 이제 촉각 연구에 좀 대입을 해보자면 여기 위에 있는 게 위에 있는 이 Lumini dictionary 같은 경우에는 루미니로 측정된 데이터에서 뽑은 특징들로 만든 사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앞에 어, 총 오십 개 종류의 오십 가지의 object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거기서 뭐 랜덤으로 사십 개를 뽑았다고 하면 사십 개의 물체에 대한 이 dictionary가 존재하 dictionary가 존재할 거고, 여기 나와 있는 Lumini Material Labels dictionary 같은 경우에는 어, 다섯 가지 material, material이 있으니까 그 material을 기반으로 또 만들어낸 dictionary, 뭐 나머지 두 개도 에스씨아이오를 이용해서 만든 dictionary들이, dictionary들이 있을 거니까 있잖아요. 그래서 그 네 개의 dictionary를 이용을 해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뭐 Lumin 입장에서 어떤 물체, 어떤 물체인지, Lumin 입장에서 이 물체가 어떤, 어떤 종류로 어떤 어, 물질로 만들어져 있는지, 그리고 SCIO 입장에서도 어떤 물체인지, 뭐 어떤 뭘로 만들어졌는지 이런 것들을 모두 이제 합쳐서, 그러니까 coupled coupled 해서 최종 결론을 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을 이용을 해서 어, 새로운 object를 이제 분류를 하게 되고, 여기 나와 있는 few-shot 샘플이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뭐 예를 들면 아까 제가 여기서 예시로 사십 개의 물체에 대한 dictionary를 만들었다고 했는데 거기서 이 dictionary를 만들 때는 백 개씩 데이터를 사용을 했는데 여기 있는 few-shot 샘플 같은 경우에는 뭐 one-shot 같은 경우에는 한 개, 그리고 five-shot 같은 경우에는 다섯 개의 샘플을 가지고 그런 일부 데이터를 가지고 dictionary에 추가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기존에 있던 건 다 백 개를 기준으로 만들었는데 이런 뭐 일부 한 개 혹은 다섯 개의 데이터가 들어오는 거니까 그렇게 되게 뭐 일반화가 잘 되어 있진 않겠죠. 그래도 완전히 새로운 어 데이터가 들어오는 것보다는 조금 더 성능이 좋아지기 때문에 이런 few-shot 방법을 사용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few-shot과 이런 dictionary 방법을 합성한 이 framework들을 framework를 제안합니다. 제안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그래서 어, 결과들을 보면 이제 여기 어, 알고리즘이 되게 여러 가지 있는데 이 에프에스엘, 씨디엘 이 방법이 해당 연구에서 제안한 framework고 나머지는 이 few-shot learning 어, 방법을 다른 이제 few-shot learning 방법들에 적용을 했을 때 몇 퍼센트의 어, 인식률이 나오는지를 이야기하고 있고, 그래서 왼쪽 같은 거에는 one-shot, 그러니까 새로운 물체의 데이터를 한 개씩만 사용을 했을 때, 그리고 오른쪽은 다섯 개씩 사용했을 때, five shot 다섯 개씩 사용했을 때 성능인데, 보시면 이 연구에서 제안한 framework가 가장 높은 성능을 보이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고, 어, 이런 뭐 분류 정확도만을 비교를 하는 게 아니라 밑에 보면은 이 학, 이 모델을 학습하는데 얼마나 걸리는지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실 뭐 one-shot에 one-shot learning, one-shot 학습을 하는데 뭐 얼마나 걸리고 five shot 하는데 얼마 걸리는지 이렇게 해놨는데, 사실 좀 아쉬운 점은 애초에 이 모델 자체를 만드는데, 그러니까 전체 데이터를 가지고 모델을 만드는데도 얼마나 걸렸는지를 좀 써놨으면 뭐, 뭐 제안하는 framework가 뭐 가장 학습도 빠르고 few-shot에도 더 적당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각 one-shot과 five-shot에 대한 어, 소요 시간을 좀 적어놨고요. 그래서 어, 제안한 framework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영일팔 그리고 영 점 구사 초 이렇게 걸렸는데, 여기 위에 파란색 네모로 쳐놓은 걸 보면은 어, 훨씬 더 짧은 모델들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 이 세 가지 중에서 위에 두 개는 분류 정확도가 현저히 낮고, 이 여기 에스에스에스씨라는 건 분류 정확도는 비슷비슷한데 <clears throat> 속도는 굉장히 빠른 그런 모델이지만 어, 이 연구에서 이야기하기로는 이 에스에스에스씨 같은 경우에는 이 input feature를 뽑아내는 방법에서 어, 그 아까 뭐 피씨에이, 피씨에이나 뭐 에스엔이 같은 방법을 이용해서 차원 축소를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차원 축소 부분이 없어서 이 제안하는 framework에 비해서 굉장히 어, 간단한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간단한 모델을 사용을 하면 지금은 괜찮지만 이 데이터가 많아지고 복잡해지면 복잡해질수록 어, 성능 저하가 어, 우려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연구에서 제안하는 framework가 가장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다음 결과에서는 그래서 뭐 이제 material이나 object를 얼마나 잘 해내냐, 사실 confusion matrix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얼마나 잘 분류해내느냐에 대한 이야기고, 사실 이제 왼쪽은 뭐 앞에서 뭐 굉장히 뭐 구십팔 퍼센트 막 이렇게 굉장히 잘 됐으니까 당연히 잘 되는 결과들이고, 이 오른쪽 결과들이 뭐냐면 어 일단 좀 설명을 해드리면 이 size of K라고 하는 건 어 뒤에 다음 논문에서도 나오지만 이 dictionary에 들어가는 특징의 개수를 몇 개를 할 거냐 라는 의미이고, 이 에프에스엘 일, 이, 삼 그리고 마지막 한 개 이렇게 있는데, 이건 이제 앞에 dictionary가 총 네 가지 있었잖아요. 그 네 가지를 어떻게 섞을 거냐. 그래서 이 마지막 보라색 같은 경우에는 이 네 가지 dictionary를 모두 사용했을 때를 의미합니다. 나머지 일, 이, 삼는 이제 각각 개별로 사용을 했을 때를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 네 가지의 dictionary가 모두 모여야 성능이 가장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앞에는 이제 few-shot learning에 대한 이야기였고, 다음 연구는 이제 zero-shot learning입니다. 이건 이제 뭐 학습 데이터를 전혀 사용, 어, 새로운 물체에 대한 데이터가 전혀 없을 때를 이야기를 하는 방법인데, 사실 뒤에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완전히 없진 않습니다. 근데 이게 약간 어떻게 보면 약간 우회한 방법을 사용을 한 건데요. 이제 뒤에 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널은 앞에 논문과 완전히 똑같은 저널이고, 그래서 이 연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똑같이 인식을 하는데 이건 약간 materials, 그러니까 물질, 이게 어떤 물질로 만들어져 있느냐에 좀 focusing을 더 맞췄는데 어, 앞에 쓴 연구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질을 분류해내는 게 우리 이런 daily life, 그러니까 일상생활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건데 어, 그동안 연구들은 굉장히 시각적인 어, 방법을 굉장히 많이 사용해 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뭐 데이터를 만들어 찍, 찍어내기도 쉽고 데이터 그냥 사진만으로도 잘 인식이 어느 정도 인식이 됐기 때문입니다. 근데 결국에는 이 시각적인 양식도 약간의 한, 한계를 좀 가지고 있는데, 왜냐하면 뭐 예를 들면 뭐 같은 물질이라도 색깔이 똑같으면 사진을 찍었을 때는 이게 얼마나 단단한지, 뭐 두 개를 비교했을 때 뭐가 더 단단한지, 뭐가 미끄러운지, 뭐 이런 걸 잘 파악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촉각적인 정보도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촉각 데이터를 가지고 이런 material을 인식하는 어, 연구들이 굉장히 많이 진행되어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soft 에스브이엠을 사용한다거나 뭐 naive Bayes 뭐 분류기를 사용한다거나, 이제 뒤에서 또 설명이 설명이 나오겠지만 dictionary learning이라던가 아니면 딥 러닝 뭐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방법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뭐 당연히 촉각 센서를 하면 더 잘 되고 어, 더 정확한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결국 촉각 데이터를 찍 어, 데이터를 이제 수집을 하려면 센서도 만들어내야 되고 어, 충분히 이런 데이터를 측정하기가 쉽지가 않다고 합니다. 시각적인 그러니까 비주얼 데이터에 비해서요. 그래서 어, 이런 tactile로만 하려고 하면 이제 데, 모델을 훈련하는데 샘플이 뭐 부족하고 부족하고 뭐 뭐 노이즈가 낄 수도 있고 약간 이러한 한계점을 가지기 때문에 이 연구에서는 어, zero-shot learning을 제안을 하는데 시각적인 데이터를 사용한 zero-shot learning입니다. 그래서 zero-shot learning에서 앞에서는 이제 뭐 학습에 사용 어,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아예 데이터를 안 써야 된다고 했는데, 이제 시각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진 한번 찍고 어, 사진만 찍으면 바로 이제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 촉각의 입장에선 zero-shot인 그런 zero-shot learning 방법을 제안을 했고요. 그래서 어, 기존에 이런 zero-shot learning 방법에 대해서도 사실 굉장히 많이 제안이 되고 있, 었는데 이 zero-shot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미 본 클래스, 그러니까 seen class죠. 그리고 unseen class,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이 두, 어, seen과 unseen과의 이런 갭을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서는 그 갭을 줄이기 위해서 시각 데이터를 사용, 그러니까 비주얼 데이터를, 사진 데이터를 사용을 한 거고요. 그래서 이 연구에서 제, 어, 이 연구의 목적은 이런 visual tactile cross-modal zero-shot learning이라는 framework를 좀 제안을 하려고 했고, 이 연구도 앞선 연구처럼 dictionary learning을 사용하고 약간의 optimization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서 사용한 데이터는 피에이치에이씨 투라는 dataset이고요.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용품들, 어, 여섯 가지, 육십 가지에 대한 어, 물질, 물품들이 있고, 이 물품들 각각 이제 열 개의 샘플, 이제 사진 데이터도 열 개, 그리고 촉각 데이터도 열 개, 이렇게 열 개씩 있다고 하고, 이 물, 이 물질들은 각각 <clears throat> 여덟 개의 materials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고, 그 각각 물품에 대한 어, 형용사 설문조사도 있다고 하는데 이건 이제 따로 사용은 하지 않았고, 어쨌든 이 여덟 가지 materials를 잘 분류해낼 수 있는가를 어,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서는 이제 랜덤으로 오십구 개의 어, 물체를 트레이닝에 사용하고 하나는 테스트하는 방향으로 방법으로 어, 진행을 했고, 여기 아래에 있는 사진처럼 이제 뭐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사용하는 그런 어, object들을 이렇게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연구에서 제안하는 framework가 이제 그림으로는 자세한 게 없어서 이제 일부를 가져왔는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사진과 이미 알고 있는 트레이닝에 사용한 사진과 tactile 데이터가 있고, 이제 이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이걸 이제 모든 사진들, 다른 사진들과 이제 어, 비교를 해가면서 이게 어떤 materials로 만들었을지를 맞추는 겁니다. 그래서 어, zero-shot learning이라고 했으니까 어, 촉각의 입장에서 zero-shot learning이라고 했으니까 촉각 데이터는 없이 학습에 사용한 건 전혀 없지만 이런 사진 데이터와 비교를 해서 어, 분류를 한다는 이야기고, 어, 원리는 앞에서 설명한 dictionary learning이 또, learning과 똑같습니다. 얘는 리, 어, 사진 데이터로 dictionary를 만들어 놓고 촉각 데이터로 dictionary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 두 개가 비슷해지도록 어, 모델을 학습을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이게 이 visual dictionary에서 어느 위치에 있는가를 이제 비교를 하게 되고 결, 결과를 내, 그 어떤 물체인지 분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연구의 결과를 좀 보면 왼쪽 그림부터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총 여섯 개의 방법이 있는데 위에 세 개는 사전 연구에서 제안한 zero-shot learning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에스제트엘이라고 하는 이 빨간색 점선이 가장 성능이 좋았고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됐다고 하고, 여기 밑에 있는 세 개가 이제 이 연구에서 제안하는 framework인데 이게 디엘씨엠에스로 나눠져 있는데 이 씨엠에스는 objective function에 따라서 성능이 좀 바뀌는 건데, 그럼 이제 디엘에스가 뭐 왜 가장 좋았는지, 이게 어떤 objective function인지 좀 궁금해 하실 텐데, 이게 이제 어, 설명을 하려면 좀 어, 깊게 설명을 해야 돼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이 dictionary learning을 할 때 이제 어, 사전을 만들고 새로운 데이터가 왔을 때 이렇게 비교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dictionary를 잘 만들어야 되는데 이 dictionary를 만드는 과정에서 어, 어떤 objective function을 썼느냐에 따라서 이런 이름이 나눠지게 되고 그 중에 디엘에스라는 게 가장 좋은 성능을 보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연구에서 제안한 framework가 다른 zero-shot learning에 비해서 가장 어, 좋은 성능을 보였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특히 이 dictionary K라는 게 있는데 앞에 앞선 연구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K는 dictionary를 만들 때 사용된 피처가 몇 개냐 라고 하는 건데 뭐 삼백 개를 셌을 때 가장 좋다 라고 하고 있고, 사전 연구들 같은 경우에는 dictionary learning을 쓰지 않, 않았기 때문에 이제 K에 대한 어, 변인이 없습니다. 그래서 변화가 없고, 오른쪽 같은 그림, 오른쪽 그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각 프레임 이제 objective function마다 파라미터를 설정을 할 수 있는데 이 파라미터는 어떤 거냐면 어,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그 이제 저희가 딥러닝을 학습시킬 때도 이제 loss를 구하게 되고 이 loss가 여러 가지면은 어떤 loss가 가장 중요한지를 이제 파라미터를 나눠가면서 searching을 하잖아요. 뭐 loss가 두 개인데 뭐 loss 일에 더 가중치를 줄지 loss 이에 가중치를 줄지 약간 이런 것처럼 이것도 이제 어, 모델을 학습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파라미터가 어떤 건지를 확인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파라미터가 몇일 때 가장 높은지를 확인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 디엘에스가 가장 좋은 성능을 보였고 어, 최적의 파라미터를 사용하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구십 퍼센트 정도의 성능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 그림은 사실 뭐 그렇게 큰 의미는 있는 건 아니고 각 어, materials를 얼마나 잘 분류하는가를 이야기하고 있고, 여기 보면 좀 눈에 띄는 게 fabric이랑 paper 같은 경우에는 좀 혼동을 좀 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연구를 좀 summary 하면은 어, 둘 모두 이제 dictionary learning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새로운 object를 어떻게 잘 분류해낼 것인가에 대한 어, 연구를 진행을 했고요. 예, 연구를 좀 진행을 함, 어, 제가 이제 공부를 하면서 저도 이제 촉각 연구를 하고 있고 저희가 하고 싶은 게 이제 어, 표준 촉각 샘플이라고 하는 저희가 이제 인위적으로 만들어낸 샘플들을 가지고 학습을 해서 실제 물체가 왔을 때 이게 뭐 거칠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뭐 materials가 material 물체의 재료가 어떻게 되는지를 맞추는 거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 물체가 어떤 느낌을 줄지 사람한테 그런 걸 이제 해석을 하는 어, 분류를 하는 그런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어서 이런 dictionary learning 방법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다. 특히 어, 저희도 이제 어, 실용성이 있으려면 이 샘플을 여러 개를 학습을 해, 해, 해놓고 이제 그 중에 거칠기를 어느 정도 주는지, 어떤 사실 물질이 달라도 거칠기가 또, 똑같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생각을 했을 때 샘플은 다르지만 이 material은 같은, 거칠기는 같은 이런 뭐 다양한 방법의 dictionary를 만들어서 학습, 학습을 하는 방법을 좀 사용해 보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어, 저희 같은 뭐 데이터는 지금 현재 뭐 진동 데이터만 사용하고 있지만 압력 데이터도 추가할 예정이라서 이런 방법들을 좀 사용을 하면 어, 더 좋은 성능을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공부를 좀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저를 제외한 다른 이제 어, 사람들은 이제 뇌파를 가지고 하니까 분명히 이것도 뇌파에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다들 어, 관심이 있으시면 조금 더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